자, 오늘은 구월 구일 토요일입니다. 자, 깨끗한 이 야외 수전에서 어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런 나만의 이런 텃밭을 만들기까지 오래 사실, 사실 오래 거의 틀이 잡힌 것 같아요. 뭐 초기 때 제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제가 농막을 손수 만드는 과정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, 어, 그때는 정말 틀이 없었어요. 뭐 왜 틀이 없었냐, 이 농막이 있고 없고의 차이 때문에 그 전기라든지 그땐 전기도 없었고, 그 다음에 상수도도 안 들어왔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수관, 농막에 이제 화장실 있고 목욕탕 있기 때문에 설거지, 주방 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배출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어요, 그때는. 그렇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없는 거죠. 근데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완전히 이제 하나의 건물이 들어선 거나 마찬가지니까, 네, 그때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네, 아이고, 상추가 이게 또 죽었네. 네. 자, 그래가지고 어쨌든 상황을 그때하고 너무 다릅니다. 제가 오늘도 약간 좀 시간이 있어가지고 다른 데 이렇게 농막을 한 곳이나 좀 이렇게 괜찮은 그 이렇게 주말 농장 하는 어떤 곳을 찾아봤는데, 진짜 제가 있는 <laughs> 이곳만 한 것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정말 없습니다. 저는 거기에 대해서, 아, 그때는 제가 이 땅을 거래하고 할 때만 해도 너무 이게 큰 돈을 주고 이거를 이런 공간을 괜히 샀나 후회감이 있었는데, 좀 더 싼 곳을 사서 조금 이렇게 욕심을 좀 내려놓고 시작할 걸 이렇게 했는데, 어우, 선택이 너무나도 지금 좋아요. 왜냐면은 지금 만약에 그, 그렇게 선택을 안 하고 만약에 했더라면은, 아, 개구리 좀 잡으려고 했더니 <laughs> 네, 개구리 졸로 갔네. 네, 어쨌든 여러분들도 나중에 농막을 하시고 선택할 때는 거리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막 이런 곳에다가 뭐 나무도 심고 싶고 또 뭐도 해보고 싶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잖아요. 다 해보세요. 네, 다 해보시면서, 예, 하나하나 이렇게 이뤄가는 그 즐거움이 되게 커요. 네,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까지 오기 전에는 여러 번의 일을 했는데, 여러분들도 좀 시행착오를 줄이시려면은 아, 저도 보세요. 이 한 개인이 이런 걸 다 이거 이 아무것도 없는 맨 땅에다가 뭐 덤프 트럭을 뭐 무슨 뭐 이삿짐 차를 이용해서 이런 거를 운반한 게 아니라 제가 뭐 개인 뭐 차가 있어가지고 스타렉스 학원차 <laughs> 그걸로 이렇게 다 나른 것도 많고, 그리고 뭐 이렇게 누가 갖다 줘가지고 옮긴 경우도 있지만 거의 제가 손수 다 날랐습니다. 네, 따라서 이게 뭐가 있냐면은 뭔가 계획을 이제 하실 때 무조건 처음엔 측량부터 해야 돼요. 토지 측량을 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울타리를 정확하게 뭐 이렇게 저렇게 펜스 막 치고 비싼 돈 들여서 할 필요는 없어요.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없어요. 전 파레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철조망, 아연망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걸로 충분합니다. 네. 뭐 돈 주고 뭐 비싼 돈으로 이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. 괜히 그렇게 하면은 좋긴 좋지만 돈이 있으면은 참 다 이렇게 아시바 파이프 고물상에서 주워가지고 주운 건 아니죠. 샀죠. 저렴하게 사서 다 이렇게 해가지고 경계 측량 말뚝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 한 평도 이렇게 유실 없이 다 찾았어요, 땅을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진짜 나중에 여기다 뭐 집을 짓거나 뭐 그렇게 새로운 공간을 가꾸실 때는 정말 제대로 보강토 쌓고 옹벽 쌓고 해서, 예, 그렇게 해서 멋지게 또 하시면 되고 투자를 하시면 되고, 그 전까지의 목적은 뭐 이렇게 그냥 저처럼 자기 혼자서 이렇게 와서 즐기고 또 가족들도 와서 이게 생활할 수 있는 어떤 그 정도의 공간이면 족하잖아요. 예, 그러니까 돈 크게 들일 필요 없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하는 것도 쉬운 건 아닌데 어쨌든 구상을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경제적으로, 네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땅을 구입하고 나서 거기에 이제 길이 있는 땅을 확실하게 구입을 해야죠. 길 없으면 꽝이에요, 다. 뭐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왜 중요한 거냐면은 건물이 허가가 났던 그 위치의 땅들은 다 할 수가 있어요. 예, 무슨 뭐 건물도 지을 수 있고 또 기반 같은 거 들어올 때도 제한이 없습니다. 예, 저희도 상수도하고 이제 오수관 이런 거 전기 다 쉽게 들어왔어요. 뭐 권리적 무슨 뭐, 뭐 힘들게 들어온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항들은 미리 체크를 하셔야 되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건물을 지을 수 없는지가 큰 관건인 것 같고, 그리고 나서, 예, 경계 측량을 정확하게 하고, 그리고 나서 울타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울타리를 하고 났으면은 그 안에다가 이제 농막이라든지 뭐 그 다음 전기 이런 여러 가지 부대 시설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해 나가시면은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순서 없이 막 뒤죽박죽 하다가 나중에 정말 이게 또 일을 두세 번 해서 진이 빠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네, 그렇게 되면 진짜 힘들어요. 네, 어쨌든 그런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시행착오를 거, 거, 거치지 않고, 이게 다 근데 급한 마음 때문에 사람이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 것 같아요. 마음이 급하고 조급해지면은 진짜 시행착오가 많이 생깁니다. 네, 여러분들은 꼭 그런 시행착오를 안 겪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이게 또 네, 오늘은 제가 뭐 그냥 주절주절 농막에 대한 어떤 이런 저만의 또, 어, 여기까지 오기까지 과정을 잠깐 짤막하게 말씀드렸는데, 자, 저가 이렇게 꾸며놓은 거를 보시면은 뭐 이렇게 밭도 해놓고 나무도 많이 심어놓고 농막도 있고 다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뭐 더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고 내년에는 이제 뭐 구상을 조금씩 달리해서 어떤 식으로 배치를 어떻게 할까 이런 공간의 재구성만 있을 뿐이고, 기본적인 이제 골격과 가닥은 다 웬만큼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<clears throat> 이런 식의, 저는 경계 측량을 해서 이 팔레트로 뒷부분까지 이 아이시바 파이프, 근데 살짝 제가 이제 밖으로 일부러 밀었어요. 그러니까 좀 제 땅은 아니지만 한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의 땅이 들어간 거죠, 이 팔레트가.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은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했어요. 여기만 조금 상대방의 땅으로 좀 침범을 했고, 경계말뚝 박은 건 다 안쪽으로 들여서, 심지어는 이 비닐하우스가 밖으로 이게 남의 땅으로 들어갔는데, 굴삭기 작업할 때 이 틀 자체를 밀어버렸어요. 이쪽으로. 예, 당겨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아주 파이프를 크게 박고 해서 딱 경계 측량 안으로 다 들어왔습니다. 자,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힘들지 않게, 진을 빼지 않게 이렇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아기자기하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이렇게 심고 꾸미고 가꾸고, 또 이런 힐링하는 또 재미가 엄청나게 커요. 네.
그런 걸 하시게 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여기가 이렇게 공간이 휴게실입니다. 네, 보시다시피. 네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또 이렇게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